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반갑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발걸음 하나에도 수행하는 힘이 있다. 발걸음 하나에도 수행하는 힘이 있다는 제목으로 말씀드립니다. 우리들이 길을 걸을 때 한 걸음 한 걸음 내딛는 걸음걸이 속에도 복이 되는 그런 걸음걸이가 있고 복을 탈탈 터는 그런 걸음걸이가 있다고 예전에 선지식께서도 말씀하신 바가 있습니다. 예전에 있었던 우다국가 존자와 그의 제자 비구 스님들이 부처님 당시에 수행자들은 어떠한 수행력이 있는지 물어보기 위하여 부처님의 제자였던 노비구니 스님을 찾아 질문하고 대답을 듣는 그런 내용을 간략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옛날 어느 날 우다국다 존자께서 우다국다 존자께서 당신의 제자들을 거느리고 부처님 당시의 수행과 생활을 직접 들어보기 위하여 부처님의 제자였던 노비구니 스님을 찾아가 여쭈었습니다. 그런데 그 노비구니 스님의 처소 앞에는 작은 개울이 있었다 합니다. 그 개울 건너는 다리는 어, 나무로 만들거나 시멘트로 만들어진 것이 아니고 철판으로 개울을 건너는 다리를 만들어져 놓아, 만들어 놓았다는 것입니다. 우다국자 존자께서는, 우다국다 존자께서는 대중들을 대표해서 부처님 당시의 수행과 성단의 기간이 어땠는지를 노비구니 스님에게 질문하였습니다. 그런데 그 노비구니 스님의 대답은 아, 전혀 엉뚱한 그런 말씀으로 대답을 대신합니다. 다른 것은 그만두고라도 조금 전에 전 대중 스님네들이 저 철판으로 만들어진 다리를 건너올 때 소리를 많이 내고 걸어오는 것을 봐도 불법이 많이 쇠퇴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저 다리가 철판으로 만든 다리여서 소리가 많이 나기는 합니다만은 부처님 당시에는 수많은 대중들이 다리를 오고 가는데도 소리가 전혀 나질 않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다국다 존자께서 여러 대중 스님들을 데리고 다리를 건너올 때는 아주 요란한 소리가 많이 났습니다. 미루어 생각해 볼 때 부처님 당시의 수행자들의 마음가짐이나 그런 거리와는 비교할 수가 없었습니다. 라고 답하는 겁니다.
즉 이것은 불법이 바로 많이 부처님 당시의 수행과 생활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부처님 법이 많이 쇠퇴한 증거가 됩니다라고 우다국자 존자의 질문에 대해 답을 했던 것입니다. 참으로 노비구니 스님의 지적은 아주 예리하고 훌륭한 가르침을 주고 있다. 그 어떤 법문보다도 철판을, 철판으로 만들어진 개울가의 다리를 건너오는 그 모습만 보고도 현재의 불법이 어떠한지 평가하여 말씀하시는 것이 아주 현명했다 하는 겁니다. 우리들 자신들도 한 걸음의 걸음걸이와 팔종, 팔동작에도 자신을 뒤돌아봐 살펴서 수행하는 문을 삼아야 하겠다는 그런 가르침도 주고 있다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극락도사아미타불.